안녕하세요 여러분. 2024년 12월 청룡 랭킹의 가수 부문에서 한국 음악계의 신드롬이 펼쳐지고 있다. 뜨거운 경쟁의 주인공은 바로 감성 발라드의 여왕 전유진과 트로트 황제 박서진. 이들은 각각 1위와 2위 자리를 두고 치열한 표대결을 벌이며 팬들과 대중의 이목을 사로잡고 있다. 전유진, 첫 1위에 도전하다. 사랑 에세이라는 신곡으로 돌아온 전유진은 현재 25,475표를 얻으며 지지율 37.02%로 1위를 달리고 있다. 이는 그녀가 청룡 랭킹에서 최초로 1위에 오를 가능성을 보여주는 놀라운 기록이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가 아닌 듣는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치유의 메시지로 평가받고 있다. 게다가 그녀는 음악 활동 외에도 패딩 기부 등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며 팬들에게 진정한 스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 모든 성공 뒤에는 매 순간 그녀를 따라붙는 강력한 라이벌이 있으니 바로 박서진이다. 박서진, 역전을 노리다. 박서진은 현재 24,644표를 얻으며 지지율 35.82%로 2위를 기록 중이다. 하지만 이 수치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지난 1년간 꾸준히 팬들의 지지를 받아온 그는 이번 랭킹에서도 결코 만만치 않은 저력을 보여주고 있다. 불과 수백 표 차이에 불과한 이 싸움은 팬들의 손끝에서 운명이 결정되는 숨막히는 순간들을 만들어내고 있다. 박서진의 팬덤은 단단하다. 그가 쌓아온 음악 경력과 팬들과의 진솔한 소통은 여전히 강력한 무기로 작용하고 있다. 트로트 황제라는 별명답게 그의 무대는 언제나 화려하고 감동적이다. 박서진의 팬들은 그가 1위를 탈환할 것이라 확신하며 투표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매 순간 변화하는 순위, 끝없는 긴장감. 청룡 랭킹의 투표는 매 시간마다 상황이 뒤바뀌고 있다. 전유진과 박서진 사이의 표 차이는 때로는 1000표 이상 벌어지기도 하지만 곧바로 다시 몇백 표 차이로 좁혀지는 등 예측 불가능한 전개가 이어지고 있다. 이국적인 경쟁은 단순한 팬투표를 넘어선 한국 음악계의 세기의 대결로 불릴 만큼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 팬들 사이에서는 전유진이 첫 1위를 달성해야 한다 는 목소리와 박서진이 끝까지 따라잡을 것이다라는 의견이 팽팽히 맞서고 있다. 특히 전유진의 팬들은 이번 기회는 그녀가 음악계 정상에 오를 수 있는 절호의 찬스라며 강한 응원을 보내고 있다.
반면 박서진의 팬들은 이제 역전의 드라마를 보여줄 때라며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팬들의 열정과 책임감. 이번 랭킹에서 가장 눈길을 끄는 부분은 바로 팬들의 열정이다. 청룡 랭킹은 단순히 스타의 인기만을 측정하는 것이 아니라 팬덤의 결속력과 응원 방식까지 보여주는 무대이다. 전유진과 박서진의 팬들은 각각의 스타를 위해 밤낮 없이 투표를 이어가며 한치의 양보도 없는 싸움을 펼치고 있다. 청룡 랭킹 관계자는 이번 투표는 두 아티스트의 열정뿐만 아니라 팬들의 끈질긴 노력과 애정을 엿볼 수 있는 기회 라며 이런 접전은 쉽게 보기 어려운 진풍경이라고 전했다. 청룡 랭킹의 의미와 향후 전망. 청룡 랭킹은 단순한 월간 투표를 넘어 청룡영화상과 청룡 시리즈 어워즈의 주최사인 스포츠조선과 셀럽챔프가 공동으로 진행하는 스타랭킹 프로젝트다. 매월 수상자가 선정되고 6개월마다 반기별 수상자에게 트로피가 주어진다. 베스트 가수로 선정되기 위해서는 단순히 인기를 넘어서 대중의 사랑과 팬들의 열정적인 지지를 모두 얻어야 한다. 이번 12월의 경쟁은 단순히 한 달의 승부로 끝나지 않는다. 팬들과 아티스트 모두에게 이 투표는 6개월간의 성과를 결정짓는 중요한 분수령이다. 전유진과 박서진 중 누가 최종적으로 1위를 차지하든 이 경쟁은 한국 음악계 역사를 새롭게 쓰는 순간이 될 것이다. 결론 드라마 같은 승부, 그리고 남은 시간. 전유진과 박서진의 대결은 단순한 투표 경쟁을 넘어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하나의 드라마다. 유진이 그녀의 음악과 선행으로 정상에 오를 수 있을지, 아니면 박서진이 강력한 팬덤의 힘으로 역전극을 쓸 수 있을지는 아직 알 수 없다. 남은 시간, 그리고 매 순간 집계되는 표 차이는 두 스타와 팬들에게 긴장감과 설렘을 동시에 안겨주고 있다. 이 대결의 최종 결과는 단순히 1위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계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 그날이 올 때까지 이 치열한 경쟁은 멈추지 않을 것이다. 다음은 2024년 12월 셋째 주 한국 음악계는 전례 없던 감동과 충격으로 가득 찬 신보들로 뜨거운 화제를 모았다.
이영현의 정규 3집부터 방용국장대현 유영재 문종업의 크리스마스 스페셜 앨범, 그리고 전유진, 소수빈의 앨범까지 2주는 마치 음악의 축제와도 같았다. 앨범이 선사하는 감동의 순간들을 자세히 들여다보자. 이영현 정규 3집 프라이빗 진실로 사적인 음악의 혁명. 12월 19일 이영현의 정규 3집 가세상의 모습을 드러냈다. 는 단순히 앨범 이상의 무게감을 지닌다. 이영현이라는 인간의 내밀한 순간들, 숨겨왔던 고백들이 마치 일기장을 훔쳐보는 듯한 형태로 드러난 것이다. 타이틀곡부터 시작해 앨범의 끝까지 한순간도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전개는 듣는 이의 가슴을 후벼 판다. 이영현의 폭발적인 고음과 섬세한 감정선은 그야말로 온갖 스킬의 집약체라는 평을 들을 정도로 뛰어나다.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음악이라는 설명이 붙었지만 이 앨범은 단순히 공감을 넘어 우리를 그의 세계로 강제 입장시킨다. 한 곡 한 곡이 짙은 호소력으로 우리의 영혼을 붙잡는다. 이 앨범은 그저 음악이 아니다. 이영현의 삶 그 자체다. 라는 말이 과장이 아닐 정도로. 국장대현 유영재 문종업 크리스마스 스페셜 앨범 마법 같은 크리스마스 선물. 12월 18일 4명의 남성 아티스트가 함께한 크리스마스 스페셜 앨범은 그 자체로 크리스마스의 따스한 분위기를 전했다. 이 앨범은 재즈와 빈티지 테마를 기반으로 듣는 이를 순식간에 연말의 동화 속으로 끌어들인다. 특히 타이틀곡은 사랑과 평화로 가득 찬 세상을 꿈꾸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그 따스함은 마치 눈 내리는 밤 창밖을 바라보며 듣는 크리스마스 캐럴과도 같다. 하지만 단순한 캐럴이 아니다. 아티스트의 보컬 조화는 마치 한 폭의 그림처럼 섬세하다. 이 앨범은 크리스마스 배경음악 그 이상이다. 당신의 마음을 치유하고 감싸는 음악이다. 라는 평이 이어졌다. 한층 풍부해진 음악적 표현력은 4명의 개성을 완벽하게 아우른다. 겨울의 차가운 바람을 이 음악으로 녹여보라. 전유진 첫 미니 앨범 20살의 나비가 날아오르다. 12월 17일 발매된 전유진의 첫 미니 앨범은 음악계의 가장 충격적인 데뷔작 중 하나로 기록될 것이다. 현역가왕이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전유진은 이 앨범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냈다. 우승 특전곡인 타이틀곡 나비야는 단순히 곡이 아니라 그녀가 걸어온 길과 앞으로의 여정을 집약한 선언문과도 같다. 소녀에서 여인으로 변모하는 과정, 그리고 그 안의 고민과 설렘은 전유진의 담백한 목소리를 통해 고스란히 전해진다. 때의 내공이 이 정도라면 그녀의 20대는 어떨 것인가? 라는 질문이 뒤따른다. 만큼 그녀의 음색과 표현력은 듣는 이를 압도한다. 소수빈 EP 사랑의 소동, 사랑의 모든 소동을 노래하다. 12월 16일 공개된 소수빈의 EP 앨범 사랑의 소동은 사랑이라는 복잡한 감정을 아름다우면서도 솔직하게 담아냈다. 짝사랑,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미숙한 사랑 등 각기 다른 사랑의 이야기는 우리의 가슴을 두드린다. 이 앨범은 단순히 사랑의 아름다움을 찬양하지 않는다. 사랑 속의 혼란, 아픔, 그리고 희망을 담담하게 전달한다. 담담한 목소리로 전하는 고백은 강렬한 메시지를 남긴다. 평처럼 소수빈은 자신의 이야기를 노래로 승화시켰다. 2024년 12월 셋째 주는 음악계 새 역사를 썼다. 앨범은 단순히 음악을 넘어 삶과 감정에 깊이 스며들었다. 아직 이 신보들을 들어보지 않았다면 그 자체로 하나의 큰 손해일 것이다. 바로 이들의 음악을 플레이리스트에 추가하고 그들이 선사하는 충격과 감동을 직접 경험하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